여러분, 반려동물을 키워본 적 있으신가요? 세상에서 가장 순수하고 따뜻한 눈으로 주인을 바라보며 충직한 친구가 되어주는 존재. 저는 그 사랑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은 캐나다에서 전해진 감동적인 실화를 여러분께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캐나다 온타리오주 외곽의 작은 마을에서 조용히 살아가고 있는 주부 리사 맥컬러프입니다. 저희 부부에게는 오랜 시간 함께 해온 소중한 반려견 미키가 있었습니다. 미키는 작고 영리한 코카스파니엘이었고 우리 가족의 중심 같은 존재였어요. 아침이면 제 침대 옆에서 꼬리를 흔들며 저를 깨웠고 산책하는 그 시간만큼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표정을 짓던 아이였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미키도 점점 늙어갔고 결국 저희 곁을 떠나 무지개 다리를 건넜습니다. 그 빈자리는 이루 말할 수 없을 만큼 컸어요. 집안 곳곳엔 미키의 흔적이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자주 누워있던 담요, 물 마시던 그릇, 산책 때마다 사용하던 리드줄까지 모두 그대로였지만 그 아이는 더 이상 없었습니다. 저도 남편도 며칠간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마치 공기가 무거워진 듯 숨 쉬는 것조차 힘들었습니다. 시간이 조금 흐르고 남편은 제 모습을 안타깝게 지켜보다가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여보, 강아지 한 마리를 다시 키워보는 건 어때? 싫어. 제 대답은 단호했죠. 미키를 잃고 느꼈던 그 상실감과 아픔은 다시는 겪고 싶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강아지를 키운다고 해도 언젠가 또 그 아이와 이별해야 할 텐데 저는 그 미래의 이별이 두려웠어요. 그렇게 몇 달이 흘렀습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특별할 것 없는 하루였어요. 남편과 함께 마트에서 장을 보고 나와 차로 걸어가던 중 어디선가 아주 작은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처음엔 잘못 들은 줄 알았어요. 이렇게 조용한 마을에서 강아지 울음소리가 들릴 리 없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그 소리는 분명 들렸습니다. 작고 떨리는 울음소리. 남편과 저는 귀를 기울였고 곧 도로 옆 쓰레기통 쪽에서 소리가 나는 걸 알아챘습니다. 우리는 조심스럽게 쓰레기통 근처로 다가갔고 남편이 뚜껑을 열어 안을 들여다보았습니다. 신문지 더미 아래 무언가가 살짝 움직이고 있었어요. 남편이 손을 뻗어 신문지를 걷어내자 그 속에는 눈도 제대로 뜨지 못한 아주 작은 강아지가 있었습니다. 차가운 공기 속에서 그 작은 몸이 떨고 있었고 계속해서 낮고 약한 울음소리를 냈어요. 그 순간 저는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이 조그만 생명을 대체 누가 여기에 버린 걸까? 남편은 망설임 없이 그 강아지를 들어 안았습니다. 손바닥보다 조금 더 큰 작은 몸이 꼼지락거리며 필사적으로 움직이는 모습에 눈물이 나올 뻔했어요. 남편은 저를 바라보며 말했죠. 그냥 두면 죽어. 우리가 데려가자. 응. 저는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또다시 이 작은 생명을 키운다면 언젠가는 이별을 해야 할 테고 그 슬픔을 다시 감당할 자신이 없었거든요.
하지만 강아지의 울음소리는 절박하게 들렸고 제 마음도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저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데려가자. 저는 남편에게 강아지를 받아서 감싸 안은 채 차에 올랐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운전석에 오르지 않고 다시 마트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잠시 후 남편은 우유와 사료를 손에 들고 돌아왔습니다. 그것은 분명 이 작은 생명을 위한 첫 선물이었죠. 차가 출발하고 저는 조심스럽게 강아지를 품에 안았습니다. 따뜻한 체온이 전해지자 강아지는 서서히 눈을 감기 시작했어요. 그 작고 여린 모습이 어찌나 안쓰러운지 제 가슴이 저려왔습니다. 마트 씨씨티비에서 얘 버린 사람 꼭 확인해달라고 했어. 이런 짓을 한 사람은 반드시 처벌받아야 해. 남편의 목소리에는 분노가 섞여 있었습니다. 정말 그랬습니다. 이렇게 추운 날씨에 아직 눈도 제대로 못 뜬 생명을 쓰레기통에 버리다니, 그건 어떤 이유로도 용납될 수 없는 일이었어요. 그렇게 우리는 작은 강아지를 데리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도착하자마자 남편은 예전에 미키가 사용하던 방석을 꺼내와 새 식구를 위해 조심스레 놓았습니다. 강아지는 그 위에 내려놓자마자 깊은 잠에 빠졌습니다. 긴 추위 속에서 마침내 안심이 되었던 걸까요? 그 작은 몸이 방석 위에서 고요히 숨을 쉬는 모습은 참 평화로웠습니다. 남편은 사료를 준비하면서 말했어요. 내일 동물병원에 가보자. 건강 상태부터 확인해야지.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작은 방석 위에서 조용히 자고 있는 강아지를 바라보며 수많은 생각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이 아이를 데려온 건 과연 잘한 선택일까? 언젠가는 또 이별하게 될 텐데 그때의 슬픔을 나는 견딜 수 있을까? 하지만 만약 오늘 이 작은 생명을 외면했다면 나는 평생 그 결정을 후회했을지도 모릅니다. 다음 날 아침 저희는 일찍 일어나 강아지를 데리고 도시로 향했습니다. 우리가 사는 시골 마을에는 동물병원이 없어서 한 시간 넘게 차를 타고 인근 도시로 가야 했거든요. 운전하는 남편 옆에서 저는 조심스럽게 강아지를 품에 안고 있었습니다. 여전히 작고 여린 아이는 눈을 감은 채 조용히 숨을 쉬고 있었어요. 하지만 가끔 작은 소리로 낑낑대며 몸을 움찔거렸습니다. 이 아이가 어젯밤 얼마나 추웠을까? 얼마나 무서웠을까? 저는 조용히 기도하듯 속삭였습니다. 조금만 더 버텨줘. 제발 괜찮아지자. 아직도 미키의 빈자리가 내 마음 한구석에 있었지만 제 품에 안겨있는 이 작은 생명을 보며 저는 처음으로 확신했어요. 끝까지 이 아이를 지켜주고 싶다. 도시에 도착해 병원 문을 열자 따뜻한 공기가 우리를 반겼습니다. 안에는 이미 많은 동물들과 보호자들로 가득했어요. 진료를 기다리는 대형견, 작고 귀여운 고양이들. 그런데 제 품에 안겨있던 강아지는 유독 조용했습니다. 접수 도와드릴게요. 강아지 이름이 어떻게 되나요? 접수대 직원이 물었고 저는 잠시 멈칫했어요. 아직 이름을 지어주지 않았거든요. 이름은 아직 없어요. 어제 데려온 아이라서요. 직원은 놀란 듯 강아지를 바라보다가 접수를 마무리했습니다. 잠시 후 수의사가 우리를 불렀고 저는 조심스럽게 강아지를 진료대에 올려놓았습니다. 의사는 차분하게 강아지의 상태를 살폈습니다. 체온을 재고 심장 박동을 듣고 작은 턱을 쓰다듬으며 말했어요. 다행히 건강 상태는 괜찮습니다.
어젯밤엔 저체온증이 있었겠지만 지금은 정상 범위예요. 남편과 저는 안도하며 숨을 내쉬었습니다. 수의사는 예방접종을 해주었고 약도 처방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에 강아지를 다시 한번 바라보며 고개를 갸웃했어요. 이 아이 품종이 조금 애매하네요. 애매하다니요? 남편이 물었고 수의사는 말을 이었습니다. 캐나다에서 흔히 보는 종은 아닌 것 같아요. 털이 짧고 귀가 축 늘어져 있네요. 너무 어려서 아직 판단이 어렵지만 자라면서 더 정확히 알 수 있을 겁니다. 그 말을 들은 저는 문득 생각에 잠겼습니다. 확실히 이 아이는 지금껏 이곳에서 보던 개들과는 조금 달라 보였거든요. 그때 남편이 제게 웃으며 말했어요. 그럼 이름이라도 지어줄까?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머릿속에 문득 어떤 단어가 떠올랐습니다. 세상, 월드. 어젯밤 이 아이를 품에 안고 창밖을 보며 떠올렸던 이름이었어요. 저 이름 정했어요. 제가 조용히 말하자 마크가 고개를 돌렸습니다. 뭔데? 월드, 세상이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이 아이를 구한 줄 알았는데 사실은 이 아이가 우리 삶에 세상을 선물해 준 것 같아서요. 마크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고 수의사 선생님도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정말 잘 어울리는 이름이에요. 월드, 앞으로 잘 자랄 것 같아요. 이렇게 월드는 우리 가족의 새로운 일원이 되었습니다. 처음엔 작은 몸으로 방석에 쏙 파묻혀 자던 모습이 어찌나 귀엽던지요. 우리는 미키의 물건들을 꺼내 월드에게 물려주었고 월드는 새 집과 새 가족에 점점 익숙해져 갔습니다. 며칠 뒤 마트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그날의 씨씨티비를 확인한 결과 강아지를 버린 사람의 차량이 찍혔다는 것이었어요. 한국에서 유명한 강아지래요. 진돗개. 처음 듣는 이름이었지만 그 단어를 말할 때마다 왠지 모를 자부심이 느껴졌습니다. 마치 월드가 우리에게 자랑할 만한 특별한 존재가 된 것처럼 느껴졌어요. 월드는 그렇게 우리 집의 웃음과 온기를 안겨다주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물론 미키가 떠난 자리를 대신할 순 없었지만 그 빈자리에 새로운 사랑과 믿음을 심어주었죠. 시간은 흘러 어느덧 몇 달이 지났습니다. 처음엔 여린 몸으로 방석 속에 폭 파묻혀 잠만 자던 월드가 이제는 훌쩍 자라 건강하고 늠름한 모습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짧았던 털은 부드럽고 윤이 났고 눈빛은 맑고 단단했습니다. 마치 우리를 믿고 따르겠다는 듯한 그런 눈망울이었어요. 점차 월드의 귀는 쫑긋 서기 시작했고 체구는 이제 미키가 쓰던 방석이 작아질 만큼 커졌습니다. 우리는 새로운 큰 방석과 월드라고 적힌 목줄을 준비해 주었습니다. 산책을 나갈 때마다 월드의 움직임은 더 민첩해지고 활기찼습니다. 처음엔 아장아장 걷던 아이가 이젠 오히려 저희를 끌고 나갈 정도로 힘이 넘쳤어요. 가끔 저는 월드의 힘에 이끌려 다니듯이 산책을 하며 웃곤 했습니다. 그 모습마저 귀엽고 사랑스러웠죠. 그러던 어느 날 마크는 월드의 체력과 집중력을 키워주겠다며 뒷마당에서 훈련을 시작했습니다. 기본적인 명령어는 금세 알아들었고 공을 던지면 번개처럼 달려가 물어오는 월드의 모습에 저희 부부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어요.
역시 우리 월드는 똑똑해. 마크는 흐뭇한 얼굴로 월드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지켜보며 마음 깊이 다짐했어요. 이 생명을 끝까지 지키겠다고요. 그런데 행복한 일상은 예고 없이 깨졌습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조용한 겨울밤이었습니다. 저녁 식사를 마친 후 남편과 저는 소파에 나란히 앉아 티비를 보고 있었죠. 월드는 소파 옆 담요 위에서 조용히 잠들어 있었습니다. 따뜻한 난방, 잔잔한 배경음, 평화로운 분위기, 그 어떤 불안도 없었어요. 하지만 갑자기 월드가 벌떡 일어났습니다. 쫑긋 선 귀는 계속 움직였고 무언가를 집중해서 듣는 듯 보였어요. 월드야, 티비 소리가 너무 크니? 제가 물었지만 월드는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곧장 현관문 앞으로 달려가더니 문을 긁기 시작했어요. 월드, 오늘은 산책 다녀왔잖아. 이젠 안 돼. 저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하지만 월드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낑낑거리며 저희를 바라보다가 갑자기 소파 앞으로 다가와 짖기 시작했습니다. 월드는 웬만해선 짖지 않는 아이였습니다. 순한 성격에 조용했기에 저희는 깜짝 놀랐어요. 월드, 조용히 해. 마크가 단호하게 말했지만 월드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월드가 제게 다가와 제 소매를 물었고 문 쪽으로 저를 끌고 가려고 했습니다. 왜 이러지? 처음엔 단순히 산책을 더 하고 싶어서 그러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 눈빛이 평소와는 달랐습니다. 불안과 초조함, 그리고 절박함이 담겨 있었죠. 저는 점점 무언가 이상하다는 걸 직감했습니다. 결국 월드를 따라 현관으로 향했고 조심스레 문을 열어 밖을 내다보았습니다. 고요했습니다. 추운 밤 바람만이 불고 있었습니다. 월드, 아무것도 없잖아. 제가 말하며 문을 더 열자 그 순간 월드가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 월드야. 놀란 저는 소리를 질렀고 남편은 제 외침을 듣자마자 월드를 따라 달렸습니다. 월드는 이미 빠르게 어딘가를 향해 달려가고 있었어요. 남편이 뒤를 쫓았고 저는 서둘러 외투와 목줄을 챙겨 뒤따랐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야? 달리는 동안 점점 큰 소리들이 들려왔습니다. 사람들의 외침, 개들의 짖는 소리, 그리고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믿기 어려웠습니다. 공터 주변에는 몸집이 큰 야생 들개 세 마리가 서성이고 있었습니다. 그 한가운데 한 여자아이가 쓰러져 울고 있었죠. 아이의 외투는 찢겨져 있었고 사람들은 겁에 질려 멀찍이서 지켜만 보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데려온 개들도 공포에 질린 듯 짖고만 있었죠. 저는 두리번거리며 마크와 월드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사람들 앞쪽에서 월드를 끌어안은 채 안정을 시키려는 마크를 발견했어요. 월드는 들개들을 향해 계속 짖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들개 중 하나가 월드를 향해 으르렁거리며 다가왔고 나머지 두 마리는 주위를 맴돌며 상황을 살피고 있었습니다. 그때 또 다른 들개가 방향을 틀더니 사람들에게 다가오며 위협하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은 뒷걸음질 치며 두려움에 떨었죠. 그리고 들개의 시선이 마크를 향했습니다. 여보, 조심해. 제가 소리쳤지만 이미 늦었고 들개는 마크를 향해 돌진했습니다. 마크는 월드를 감싸 안은 채 몸을 틀어 자신의 등을 들개에게 내주었습니다. 들개는 그의 등에 뛰어올라 물려했고 마크는 이를 떨쳐내기 위해 몸을 뒤틀었습니다.
그 순간 평소 얌전하던 월드가 날카로운 짖음과 함께 들개에게 달려들었습니다. 월드는 자신의 몸을 날려 남편을 물려던 들개의 옆구리를 정통으로 밀쳐냈습니다. 들개는 충격에 남편이 등에서 떨어졌고 월드는 그 앞에 서서 들개들과 맞섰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고 월드를 불러 세우려 했지만 남편이 저를 막아서며 말했어요. 리사, 진정해. 당신이 나가면 다쳐. 내가 다녀올게. 마을 사람들은 혼란에 빠졌고 몇몇은 데리고 있던 강아지를 데리고 자리를 피하려 했습니다. 월드를 도와줄 수 있게 강아지들 풀어줘요. 같이 막아야죠. 사람들에게 외쳤지만 견주들은 개가 다칠까봐 머뭇거리며 뒷걸음질 쳤습니다. 일촉즉발의 상황. 세 마리의 들개가 월드를 포위했고 저와 마크는 숨을 삼키며 그 모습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순간 월드는 조용히 움직이며 들개들의 시선을 자신에게로 끌었습니다. 월드는 재빠르게 들개들 앞에서 움직였다가 뒤로 물러나며 혼란을 유도했습니다. 그 영리한 움직임 덕분에 쓰러진 여자아이와 들개들 사이의 거리가 점점 벌어지는 게 보였어요. 주변의 마을 주민들도 놀라며 말했습니다. 저 강아지, 들개들을 끌고 아이에게서 멀어지게 하고 있어. 아이를 구할 기회야. 곧바로 몇몇 사람이 움직였고 아이를 무사히 구출해냈습니다. 여자아이는 부모의 품에 안겨 울음을 터뜨렸고 마을 주민들에 의해 안전하게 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하지만 월드는 여전히 들개들과 맞서고 있었습니다. 여보, 우리 월드를 구해야 해. 이러다 월드가 다칠지도 몰라. 제가 다급하게 외치자 마크는 주변의 남자들에게 외쳤습니다. 함께 들개를 쫓을 도구나 뭐라도 챙겨주세요. 그러던 찰나 들개들이 갑자기 큰 소리를 내며 월드를 향해 동시에 달려들었습니다. 제 심장은 미친 듯이 뛰었고 눈물이 저절로 흘러내렸습니다. 월드야, 안 돼, 피해. 하지만 제 눈앞에 펼쳐진 장면은 믿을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월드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 작은 몸으로 재빠르게 움직이며 들개의 공격을 피하고 급기야 한 마리의 목덜미를 물어 눕혔습니다. 짧지만 치열한 싸움 끝에 그 들개는 바닥에 쓰러졌고 남은 들개들은 경계를 늦추지 않았습니다. 그때 멀리서 사이렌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구조대다. 저와 남편은 그쪽을 향해 손을 흔들며 소리쳤고 구조대가 도착하자 곧바로 현장 파악에 들어갔습니다. 제발 저 강아지를 도와주세요. 제가 외쳤고 그 순간 마을 사람들이 환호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달려가 보니 바닥에는 피 흘리며 쓰러진 들개 한 마리가 있었고 그 옆엔 가쁜 숨을 쉬고 있는 월드가 있었습니다. 월드의 하얀 털은 피와 먼지로 얼룩져 있었고 저는 울면서 월드를 끌어안았습니다. 월드야, 괜찮아? 정말 수고했어. 피 묻은 얼굴과 몸을 닦아주며 저는 계속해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월드는 힘겹게 숨을 몰아쉬면서도 제 눈을 바라보며 살짝 제 뺨을 핥아주었습니다. 마치 이렇게 말하는 듯 했죠. 괜찮아, 내가 지켰어. 사이렌 소리에 놀란 나머지 들개들은 숲으로 도망쳤고 월드가 마지막까지 붙들고 있던 들개 한 마리는 지쳐 쓰러진 상태였습니다. 마크는 저를 꼭 안으며 말했습니다. 이제 다 끝났어. 병원으로 데려가자. 월드를 안고 지나가는 우리 곁에서 마을 사람들은 박수를 치며 말했습니다. 이 강아지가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정말 용감하네요. 무슨 종이에요? 마크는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이 아이는 한국에서 온 진돗개예요. 충성심 깊고 진짜 똑똑한 친구죠. 사람들은 웅성거리며 월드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했고 저는 살아준 것만으로도 고맙다는 마음이 가득했습니다. 구조대는 다친 들개를 병원으로 이송한 후 동물보호센터로 인계할 예정이라 했고 우리는 월드를 데리고 바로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진료 결과 다행히 월드는 큰 부상은 없었고 소독과 간단한 치료, 영양제 처방만으로 회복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병원을 나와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뒷좌석에서 창밖을 바라보는 월드를 보며 마트 앞에서 낑낑거리던 그 작은 생명이 어느덧 마을을 구한 영웅이 되었다는 사실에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남편과 저는 월드를 번갈아 보며 속으로 되뇌었습니다. 정말 대단한 아이야. 우리 가족의 자랑이야. 우리 월드 진짜 영웅이야. 마크가 말하며 웃었고 저도 그 말에 고개를 끄덕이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다음 날 우리는 월드를 데리고 마을을 산책했습니다. 사람들은 이미 월드의 활약을 소문으로 들었는지 이 아이가 그 영웅 강아지 맞죠? 정말 대단하네요. 하며 반갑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이름이 뭐라고요? 월드예요. 한국에서 온 진돗개랍니다. 진돗개라 정말 똑똑하고 용감한 개네요. 월드 덕분에 우리 마을이 무사했어요. 그 순간 저는 다시 한번 월드라는 존재의 특별함을 느꼈습니다. 아이가 월드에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정말 고마워, 월드야. 네가 나를 구해줬어. 그 말에 저는 또다시 눈물이 고였어요. 시간이 흘러도 월드와 함께하는 일상은 늘 소중했습니다. 마당에서 공을 던지면 활기차게 뛰어다니고 제가 아플 땐 말없이 곁을 지켜주었죠. 마치 괜찮아, 내가 여기 있어 라고 말하듯이요. 가끔 미키를 떠올리며 눈물이 맺힐 때면 월드는 조용히 다가와 제 손을 핥았습니다. 이 작은 생명을 외면했더라면 우리 삶은 얼마나 달라졌을까? 그날 이후 우리는 더 확신하게 되었어요. 월드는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큰 선물이라는 걸 말이죠. 그리고 한국의 진돗개는 자랑스럽게 세계 어디서나 빛날 수 있는 존재라는 걸. 처음에는 미키를 떠나보낸 슬픔 때문에 또다시 이별을 겪는 것이 두려워 마음을 닫았었습니다. 하지만 월드를 품에 안았던 그 순간부터 제 안의 어두운 감정은 조금씩 사라지고 따뜻한 빛으로 채워지기 시작했죠. 지금 월드는 우리에게 가족의 의미와 사랑의 본질을 다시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집에 돌아온 후 저는 진돗개에 대해 더 알아보고 싶어 인터넷을 검색했습니다. 한국의 토종견이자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품종, 충성심과 지혜로 예로부터 유명하며 사냥개로서도 뛰어난 본능을 지닌 강아지라는 설명이 있었어요. 주인을 위해 목숨도 아끼지 않는 충직한 개. 그 문장을 읽는 순간 저는 그날 밤 어린아이를 위해 들개들과 맞섰던 월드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그동안 월드는 단순한 반려견이 아니었던 거죠. 우리를 지키기 위해 이곳에 온 운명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 사실을 깨닫고 나니 한국이라는 나라와 그 문화를 존중하고 이어온 사람들에게 깊은 감사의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들의 손길 덕분에 오늘날 월드라는 소중한 친구를 만날 수 있었으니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월드는 우리 가족 곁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한때는 작고 약했던 강아지였지만 이젠 늠름하고 강인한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매일의 일상을 함께하고 있어요. 아침이면 제 침대로 와 조용히 꼬리를 흔들며 깨워주고 산책할 때면 언제나 제 발걸음을 맞춰 걸어주는 월드. 마크는 말하곤 합니다. 월드와 함께라면 어디든 갈 수 있을 것 같아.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저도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이게 됩니다. 하늘에서 우리를 지켜보고 있을 미키가 있다면 아마 이렇게 말하겠죠. 이제 나 대신 월드가 너희를 지켜줄 거야. 월드는 단순한 반려견이 아닙니다. 가족을 지켜낸 영웅이자 그리고 평생을 함께할 가장 특별한 친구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월드의 감동적인 이야기처럼 여러분의 소중한 반려동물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여러분 모두 늘 건강하시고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눌러주세요. 다음엔 더 따뜻하고 감동적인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